안녕하세요. 와이엠카 김용문 부장입니다. 오늘 차량은 연식은 좋고 옵션까지 많고 주행거리까지 짧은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는 부족함 없는 가성비 좋은 에스유브이 차량 르노코리아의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LPe 엘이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등록 이천이십삼 년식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LPe 엘이 시그니처, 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칠십삼 킬로미터, 신차금액 이천구백구십만 원, 추가 옵션 S링크 패키지 일 추가되었고요. 교환은 있지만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에 미세누유까지 한 방울도 없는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모두 남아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본넷 마찬가지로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헤드램프 흠집이나 깨진 곳 없고요. 그릴 부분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실번호판 공개하는 점 참고해 주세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짐 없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에 나와 있고요. 큐엠식스의 옆라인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볼게요. 프론트 휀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은 십팔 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램프 깨짐 없고요. 앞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 유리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도어에는 미세한 스톤 칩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유리 깔끔하고요. 커터 패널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는 똑같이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잘 되어 있는데요. 리어 램프 흠집이나 깨진 곳 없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흠집이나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볼게요. 큐엠식스의 트렁크 공간은 부족함 없고요. 관리 상태도 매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깨짐이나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는 폴딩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여기 있는 레버를 당기시면 폴딩 가능하고요. 양쪽으로 레버 적용되어 있습니다. 커터 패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휠에는 주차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뒤도 깔끔하고요. 뒷유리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도 앞유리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램프 깨짐 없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차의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 없고 미세누유 없는데요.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교환 부위는 조수석 뒷문, 조수석 리어 휀다, 커터 패널이라고도 하고요. 이 부위는 운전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부위입니다. 저희 와이엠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큐엠식스의 실내 공간 결코 작지 않고요. 관리 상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컨디션 체크 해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요. 흠집이나 찢어진 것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armrest를 열어보시면 컵 holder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시거잭 설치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있고요. 흠집이나 오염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마찬가지로 사용감 보여지고요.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S링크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조작하시면 가이드라인까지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오토 에어컨 버튼들 빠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좌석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도 듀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스위치, 크루즈 컨트롤 스위치 빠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보관하고 있고요. 사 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상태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흠집이나 까짐 없고요. 관리 상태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칠 인치 클러스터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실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 클러스터의 색상은 변경 가능합니다. 옵션은 풍부한데 연식 좋고 주행거리는 짧은 오늘의 차량. 오늘의 차량도 제가 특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밖에 나가서 금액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LPe 엘이 시그니처 주행거리 사만 육천구백칠십삼 킬로미터, 신차 금액 이천구백구십만 원인 이 차의 판매 금액은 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옵션 많고 관리 상태 매우 양호한 가격까지 저렴한 오늘의 차량, 놓치시기 전에 전화주세요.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엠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들 더욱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엠카 김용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